이거는 우카네가 선물로 준 스티커. 아, 예쁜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송숲입니다. 여기는 몽골의 울란바토르고요. 이제 드디어 몽골에 있는 서쪽 알타이 산맥이 있는 곳으로 출발하려고 하는데, 오늘도 잘 있어요. 바이바이. 갈게요. 바이바이. 갈게요. 안녕. 안녕, 갈게요. 진짜 안녕. 바이바이. 여기가 너무 좋은 나머지 너무 오래 있었어. 아, 이제 진짜 갈 때가 됐네요. 아, 선글라스 끼고 가야지. 저는 홉스골이라는 곳으로 갑니다. 러시아에 바이칼 호수가 있다면 몽골에는 홉스골 호수가 있어요. 서쪽으로 천천히 출발하면서 홉스골 들리고 알타이 산맥 들리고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생각해보니까 기름이 없네. 기름 넣고 가야겠어. 예비연료통도. 아? Korean, Korean, yes. <laughs> Thank you, thank you. Баярлалаа, баярлалаа. 네, 안녕하세요. 몽골에요. 한 달 전에 왔어요. 네. 고향은 전주. 네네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놀래라. Today I'm going to Hovsgol. Yes, today I'm Mongolia driving is good. Yes. Yeah, that's right. Perfect. <laughs> I think so. <laughs> Okay, then see you later. Yeah. Okay, bye bye. Bye bye. Thank you. Yeah. 출발이 좋은걸? 시작하자마자 친구가 생겼어. 그럼 바로 울란바토르 떠나겠습니다. Let's go! 또 열심히 달려보자. 열심히 달릴 수가 없는걸? 차가 너무 많이 <laughs> 바뀌는걸? 울란바토르에서 홉스골까지는 820km입니다. 뭐 중간에 하룻밤 자야 될 것 같은데 뭐 어디서 잘지 잘 모르겠지만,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냄새다. 와, 꽃냄새. 꽃냄새가 이렇게 아름다울 줄이야. 와, 향기가 장난 아니야.
아니 뭐가 계속 튀어오르길래 봤더니 메뚜기 떼들이 왜 이렇게 많아? 다 메뚜기 떼들이야. 다 메뚜기입니다, 메뚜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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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메뚜기들아 비켜라! 너네 밟힌다! 이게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지금 널렸습니다. 널렸어. 지금 보니까 몽골의 장단점이 뚜렷하네. 장점은 풍경들이 진짜 예쁩니다. 근데 햇빛만 있고 구름이 없으니까 너무 뜨거워. 얼굴 다 타겠어 진짜. 여기 보니까 뚜기가 있네. 이 사람들 올라탔나봐. 뚜기야, 그럼 같이 가자. 잘 버텨라. 어? 힘들더라도 조금만 버텨. 기름이 다 떨어졌어. 주변에 주유소가 없네. 뭐 마트도 없고 뭐 마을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이 근처에. 그리고 구글맵이 길을 잘못 알려줬어. 게다가 인터넷도 안 돼가지고 지금 여기 어딘지도 모르겠어. 큰일 났네. 여기 어딘지도 몰라. 근데 몽골이 좋은 게 그냥 아무 데서나 캠핑하면 돼요. 아무 데서나 자면 돼. 근데 제가 물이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주변 마을 가가지고 물 사서 캠핑하려고 했는데 지금 마을도 안 보이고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가지고 아주 큰일 났습니다. 더 가면 있지 않을까? 뭐 지금 인터넷이 안 돼가지고. 가보자. 마을이 있는 곳으로. 마을 찾을 때까지 계속 달려줘야 돼요. 캠핑하려면 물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긴가? 아, 이 길이 맞는지 모르겠네. 일단 가보는 걸로. 저도 모르겠습니다. 뭐 내가 가는 길이 내 길이니까. Bravo my life. 계속되는 고난이구만. 으차차차. 첩첩산중이구만 아주. 방금 넘어질 뻔했습니다. 재밌구만. 어? 누가 이기나 한번 보자. 마을이 보인다. 그렇지 양들아. 아이고, 야, 2시간이나 걸렸네. 알았다 알았다. 와, 염소구나. 양들이 아니었어. 양도 있구나. 미안하다. 아이고, 풍경 진짜 예쁘죠? 와, 물만 아니었으면 바로 텐트 쳤다 여기. 와, 그리고 중간에 여기 몽골 사람한테 물어봤거든요? 제가 길을 잘못 든 거래요. 이쪽이 가는 길이 맞긴 하네. 근데 길을 잘못 들었대.
아, 물 먹고 싶다. 빨리 가서 물 먹어야지. 해돋이기 시작하는데. 아, 완전 고생했네. 지금도 고생 중이지만 근데 그래도 재밌어요. 와, 너무 재밌어. 저기 마트 있겠지? 와, 드디어 포장도로다. 여기만 포장도로 하겠지? 와, 풍경 진짜 예쁘다. 오늘 무조건 캠핑해야겠네. 일단 마트, 마트. 물, 물. 안녕. <laughs> 안녕, 세면어. <laughs> 도착. 와, 뭐야. 바이바이. <laughs> 안녕. 어디로 가야 되니? 한국 사람. 뭐야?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요?
저 홉스골 가요. 홉스골. 홉스골. 저 여기서 캠핑 하려고요. 캠핑.
쭉 직진 올라갔어요.
쭉쭉 직진이요? 아, 한국말 되게 잘하시네요. 아, 아니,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마실게요. 아, 제가 아이고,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 이게 무슨 일이람? 음료수를 이렇게 주셨어요. 한국말 할 줄 아시는 분 계시니까 놀랬네. 너무 당황스러워. 이거 어떡하지? 아유, 잘 마시겠습니다. 소야, 여기서 하룻밤만 잘게. 전혀 관심이 없구나. 울차. 여기서 하룻밤 자야겠다. 와, 너무 좋다 여기. 야, 오늘 말이 안 되는 캠핑인데? 너무 이쁜데? 그냥 여기서 자겠습니다. 뭐 아무 데서나 자면 되지. 다 좋아, 다 좋아. 와, 너무 멋있다. 저 말 보십시오. 야, 말이 안 된다, 말이 안 돼. 저 무지개가 보이십니까? 와, 장난 아니다. 너무 이쁘다.
아, 뭐 먹지? 뭐 먹을까? 저번에 사온 이거 먹어볼까? 금빛 라면? 금빛 신라면. 아, 뭔가 아쉬운데? 그래, 부피를 줄이자. 라면. 오늘은 안 먹겠습니다. 그리고 아저씨가 준 펩시도 먹어야지. 김치도 가져왔지롱. 이건 어떤 맛일까? 신기하다. 스프는 뭐 신라면이랑 똑같아요. 아, 이게 신라면이지? 약간 카레 냄새 나는데? 하지만 나는 김치라면을 먹을 거지롱. 김치를 좀 투하합니다. 반쪽이 3분의 1이 날라갔는데? 이것도 3분의 1이 날라갔네? 홉스골 가려다가 다른 길로 와가지고. 근데 완전 최고잖아. 이렇게 시행착오를 겪어야 뜻밖의 행운들이 이렇게 찾아오는 것 같아. 그러면 금빛 신라면 맛있게 먹겠습니다. 카레라면이야, 카레라면. 생각보다 너무 맛있는데? 뜨거워. 약간 신라면은 이런 고기 같은 게 들어있는데? 원래 보통 신라면은 버섯 들어가 있잖아요. 제가 라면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좀 잘 알긴 합니다. 역시 라면 두 개는 부족해. 햇반 까겠습니다. 와, 너무 잘 만들었다. 내가 해주면 진짜 맛있는데? 조금 간장 더해서 카레에 밥 비벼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오늘 아침은 간단하게 젤리, 이걸로 비타민 충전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서 하룻밤 더 자려고요. 여기 위치도 좋고 여기 주변을 한번 둘러보고 싶어가지고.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 저기 뭐 있는 것 같은데? 저처럼 이렇게 캠핑하는 사람들도 많네요. 아, 여기 앞에 호수가 있었네. 아, 저기 앞에 다칠걸. 저기 멀리 있는 줄 알았는데 바로 앞에 있었네? 와, 저기 수영하는 사람들도 있어. 너무 좋겠다. 힐링 되네요. 막 한 마리 저기서 뭐해.
But you know, I tried my hardest, I tried my best to be the man you always wanted. And I know We've fallen. I know we've gotten away from where we were before, but baby, now I'm better.
양 구경하다 갑자기 유목민을 만났습니다. 어딜 데려간다고 하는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정확히 어디로 간다는지 모르겠는데 저 따라오라는 것 같은데? 뭐야? 우와. 아이고, 내 들어가도 되나? баярлалаа. 우와. 아유, 지금 돈을 놓고 왔는데? 아, баярлалаа. 현지식 우유 같아요. 왜 이렇게 부드러워? 그리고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않아. 되게 부드럽게 넘어간다. 아이고. 아, 이렇게. 치즈 같은데? 오. <laughs> 아, баярлалаа. 몽골어 배워가겠네. 테니 네릭 힝 기디크웨. 에? 아, 땡그르. 아, 암뜻해. 안 뜻해. <laughs> 이렇게 발전기 이용해가지고 김치냉장고도 있고. 야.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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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알았다, 알았다, 알았다. 양아. 일로. 아, 주방. 아, 양고기. 없는 것도 다 있네. 양 치고 있어요. 아, 이게 태양열 있구나. 이걸로 전기 끌어가가지고. 아, 태양이 있는 쪽으로. 아, 오쇼. 여기. баярлалаа, баярлалаа. 제가 사례를 좀 해드려야 되는데 제가 지금 <laughs> 돈이 텐트 안에 있어가지고 좀 이따 갔다 와가지고 드려야겠네요.
어디 가시는 거지? 이쪽은 내 텐트가 있는 곳인데? 얘 텐트 있는 곳 아시나? <laughs> 아, 양들 저기 있네. 아, 양들 보러 가신 건가? 와, 몽골분들 시력이 진짜 좋으시네. 와, 난 안 보였는데 저기 있는 거 어떻게 아셨지? 뭐야, 놀래라. 염소들, 양들. 아, 양몰이 하시러. 오케이, 오케이. <laughs> 가자. 와, 근데 얘네들 여기 있었던 거 어떻게 알았지? 와, 대단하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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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으아! 와, 장관이다. <laughs> 아, 새끼 염소 너무 귀엽다. <laughs> 통통해가지고. 와, 이런 또 소중한 경험을 또 하네요. 가자, 가자, 가자. 진짜 소중한 경험이다. 에이! 아이고, 똥 산다. 아이고, 아이고, 미안하다. 좀 싸라. 미안하다. 오토바이 내린 이유가 있었어. 여기는 오토바이가 지나가기 굉장히 어려운 코스입니다. 그래서 일부러 내리셔가지고 걸으셔서 하는구나. <laughs> 마일라, 마일라. 아, 큰일 났네. 어딘지 모르겠어. <laughs> 아니, 게르들이 곳곳에 있고 땅이 너무 넓으니까 어딘지 모르겠네? 어디 저거 같은데? 아닌가? 저건가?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근데 또 어디 나가신 것 같은데? 아, 문 잠겨있다. 어이구, 어이구, 아까 그 양. <laughs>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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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일로 와라. 갑자기 오네? 일로와. 괜찮다? 지금 안 계시니까 여기 놓고 가겠다. 저 양이 먹진 않겠지? 그리고 초코과자도 챙겼어요. 이렇게 두고 가면 될 것 같은데? 솔직히 대가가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전혀 그런 게 아니었어요. 그냥 외지에서 온 손님이다 보니까 그냥 대접해 주신 거였어요. 너무 감사하네요. 맥가이버. 칼 잘 드는데? 도마가 없으니까 힘드네? 여기 칼집 생겼는데. 아, 가위가 있으니까 편하네. 오. 그리고 맛다시. 더드모이 누님께서 주셨어요. 여기에 간장 조금.
여기다 면 투하하면 부대찌개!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까? 와, 부대찌개 너무 완벽한 부대찌개다 이거. 와, 그럼 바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면이랑 같이. 와,
Chin up, but tomorrow's a new year, little darling. Auld lang syne and all the other cheer.
진짜 너무 완벽한 부대찌개예요. 와, 너무 맛있어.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
Moment feels just like you're here, darling.
그냥 시중에서 파는 부대찌개. 물론 맛다시가 다 하긴 했습니다.
Resolutions without fear, or leave them on the floor. Go and open a new door. Just keep blindly facing forward.
안쪽?
Sun's the hottest at its core.
한 개 더 먹어야지.
And I warn you, I get bored. There's too much to be explored. Things that
야크다. 야크도 보네 여기서. 여긴 고산지대도 아닌데 야크가 있는 것도 신기하네요. 와, 점점 멋있어지네요. 여기서 이틀을 머물렀는데 이틀 동안 너무 잘 있었어. 최고의 이틀이었어. 여기서 이틀 동안 머물기 잘했다. 네, 여러분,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내일 또 다시 떠나볼 텐데 열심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홉스골을 향해서 Let's go! 그러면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오늘 별이 좀 이쁘겠는데?
tomorrow's a new year, little darling. Auld lang syne and all the other cheer.